콜라, 예쁜 불꽃놀이 중이지. <laughs> 와, 예쁘다. 오, 아니야. 와. 우리 집을 위협한다 생각하나 봐. 나가서 한번 볼까? 그래, 앉아. Sit. 앉아. 그렇지. 앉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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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나오자. 어우, 탐내 진동해. 거의 전쟁이다. 전쟁터야, 전쟁터. 콜라 일로와, 괜찮아. <laughs> 콜라, 괜찮지. 아이고, 무서웠어. 일로와. 콜라 일로 올라와. 옳지. 옳지.
우리 집 천장 부수는 거 아니야?
콜라 엄청 무서워하겠다. 너무 무서워한다. 들어보낼까? 콜라 come? 일로 와. 헤이. 아유, 싫었죠. 열받아. 누가 자꾸 우리 집 문을 두드린다 생각하나 봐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콜라 하우스. 아, 또 뭐가 보이니까. 일로 와. 알았어, 알았어. 콜라. <laughs> 입김 난 것 봐. 쉬, it's okay, it's okay. 어이. 어이, 억울했어. 하우스, 하우스. 괜찮아.